합, 안녕하세요. 부동산 사기당했던 경입니다. 네, 오늘도 뉴스를 보겠습니다. 자, 유례없이 치솟는 물가, 한은이 육 퍼센트를 첫 언급했다고 합니다. 자, 월 육 퍼센트 물가를 배제하지 못한다라고 언급을 했는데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난달 소비자 물가가 불과 삼 개월 만에 삼 퍼센트대에서 오 퍼센트대로 치솟으면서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후에 최고 수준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최근 들어 국제유가나 원달러 환율 등의 변동성이 커지고 있어 예단하기는 어렵다면서도 거리두기 해제로 좀 보복 소비가 늘어나면서 외식 물가가 상승세가 더 가팔라질 경우 육 퍼센트를 넘어설 수 있다고 내다봤습니다. 그래서 육 퍼센트대 물가를, 어, 본 것은 이번에 처음이라고 하네요. 그래서 지금 사 일 통계청에 따르면 지난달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전년 동월 대비 오 점 사 퍼센트 올랐습니다. 그래서 이천팔 년 팔월에 오 점 육 퍼센트 이후, 이제 금융위기죠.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십삼 년 구 개월 만에 거의 십사 년 만에 가장 높은 수준이라고 하네요. 물가가 큰 폭으로 오른 것은 에너지 가격의 높은 상승세가 이어지는 가운데 지금 국제 식량 가격 상승 영향으로 가공식품 및 외식 물가 오름폭이 확대된 영향이 크다. 그리고 에너지 가격은 두바이유 가격 기준으로 지난달 배럴당 평균 백팔 점 삼 달러로 사월보다 높아졌다고 합니다. 그래서 국제유가는 배럴당 백이십 달러를 넘어선 뒤 다시 백십 달러 선으로 하락하는 등 높은 변동성을 보이고 있습니다. 지금 특히 거리두기 해제, 확진자 수 급감 등으로 대면 서비스의 수요가 좀 빠르게 늘어나면서 외식, 축산물 등 관련 품목의 물가 오름폭이 크게 확대가 됐어요. 그래서 사료용 곡물 가격 상승, 외식 수요 확대 등으로 지금 돼지고기 가격이 전월 대비 이십삼 점 삼 퍼센트 급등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자주 구매하는 품목 위주로 구성된 체감 물가가 더 가까운 생활 물가 지수는 이건 이제 자주 구매하는 품목 위주로 돼 있는 거죠. 육 점 칠 퍼센트 올라서 이천팔 년 칠월 이후 가장 큰 폭의 상승률을 기록했다고 합니다. 자, 구매 빈도와 지출 비중이 높은 에너지, 식료품, 외식 등을 중심으로 물가가 오르면서 향후 일 년간 소비자 물가 상승률 전망치인 일반인 기대 인플레이션도 크고 오르고 있습니다. 크게겠죠? 크게 오르고 있다. 그래서 한은은 어, 오월 일반인 기대 인플레이션은 삼 점 삼 퍼센트로 전달보다 높게 영 점 이 퍼센트 상승했네요. 그래서 이 기대 인플레이션은 물가를 자극하는 효과를 보인다고 합니다. 그래서 어쨌든 지금, 에, 기대 인플레이션도 오르고 있고 자주 구매하는 요 생활물가 지수도 계속 오르고 있다. 지금 품목별 등락률을 보면은 전년, 아니, 전년 동월비죠. 농축수산 전체, 그다음 축산물, 석유류, 가공식품, 이제 전기수도, 가스, 예, 외식이 엄청 올랐고 그 중에, 어, 석유가 삼십사 점 팔 퍼센트예요. 요즘 기름 넣기가 무섭죠. 축산물도 그렇고 고기 이런 가공식품도 다 오르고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소비자 물가 추이를 보면은 이것도 전년 동월비인데 지금 이천이십이 년 오월이 오 점 사 퍼센트예요. 지금 불과 이제 몇 달 전만 하더라도, 에, 삼 퍼센트대였는데 지금 오 퍼센트대, 이제 육 퍼센트까지 뭐 갈 수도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소비자 물가로 잡히지 않는 임대료 등까지 합할 경우에는 이미 칠, 팔 퍼센트대는 나오고 실제 체감은 더 높기 때문에 물가 레벨 자체의 의미가 없다. 우크라이나 사태로 인한 국제유가, 곡물 가격 등의 상승이 지속되고 있는 어떤 불확실성이 크기 때문에 육, 칠, 팔월까지 육 퍼센트를 넘어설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. 또 이제 공급망 문제가 해결되는 데는 보통 삼십 개월 이상 걸리는 것으로 나온다. 어, 그보다 일찍 유가가 안정된다면 모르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이 년 정도는 계속될 것이라고 했는데, 어찌됐든 지금 당분간 물가가 계속해서 오르는데 갑자기 물가가 또 잡히는 거는 경우가 힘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소비라든가 좀 대출 관리는 조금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고요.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하나 부탁드리겠습니다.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그럼 토요일 밤 잘 보내시고요. 일요일에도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뵐게요. 여러분 안녕!